안녕하세요. 공부방 선생님의 든든한 파트너 지나쌤입니다. 혹시 이런 거 외우는데 힘들었던 적 있나요? 유한소수, 순환소수, 무한소수. 아이들한테 이거 가르치면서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거 가끔 보시죠? 그런데 그걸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음, 지금 우리는 알고 있지만 아이들은 가끔 물어봐요. 선생님, 이거 배워서 뭐해요? 이거 공부해서 나중에 돈 많이 벌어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죠. 음, 이 수들이 왜 나왔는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만약에 알려주신다면 아이들이 어, 이래서 배우는구나. 그러면은 고등학교 가서도 안 헷갈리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재미있는 수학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왜 소수가 중요할까요? 초등에서는 소수는 소수점이 있는 수라고 배우죠. 중학교에 오면 소수를 분수로 바꾸고 반복되는 소수를 또 순환소수로 부르기 시작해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에 따라서 순환소수로 또는 순환하지 않는 소수로 이렇게 두 가지로 분리가 되죠. 자, 그래서 유리수는 분수로 표현이 가능한 수를 말하는데요. 자, 그걸 비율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하죠. 우리 육 학년 때 아이들 가르칠 때 비와 비율 부분 있잖아요. 이 단원에서 비는 몇 대 몇 요렇게. 자, 비율은 뭐예요? 음, 얘를 분수로 나타낸 게 비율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면 유리수다라고 말해줄 수 있죠. 또 유한소수와 순환소수 모두 유리수인데 음, 무한소수이지만 순환이 되지 않는 건 무리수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요렇게만 하면 아이들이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그림으로도 그려주죠. 유리수는 뭐다? 정수, 그리고 정수가 아닌 수야. <laughs> 그리고 정수는 뭐다? 양의 정수가 있고 영이 있고 음의 정수가 있어. 정수가 아닌 수는 뭐야? 분수 또는 소수. 선생님, 그런데 사분의 사는 분수잖아요. 일로 나타낼 수 있는 건 뭐예요? 정수죠. 그쵸? 그래서 약분해서 자연수가 되는 거는 역시 정수. 또 연결될 수 있는 게 뭐예요? 실수라는 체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고등수학에서는 이렇게 실수는 유리수랑 무리수의 어, 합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영 점 이오, 음, 어때요? 영 점 이오는 유한소수, 그쵸? 분수로 가능하잖아요. 백분의 이십오. 약분해서 뭐예요? 음, 사분의 일? 네. 자, 루트 이예요. 루트 이는 어때요? 자, 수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일이에요. 여기가 이예요. 자, 루트 이는 일과 이 사이에 있어요. 그럼 뭐예요? 루트 삼도 여기 있겠죠. 왜요? 이는 루트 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는 당연히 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 루트 이는 그리고 순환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수라 할 수 있고요. 이 친구는 뭐예요? 삼 번. 얘는 음, 영 점 삼으로 돼서 구분의 그죠? 삼. 약분해서 뭐가 돼요? 삼분의 일이 되겠죠. 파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리수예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이기 때문이에요. 칠은 자연수니까 당연히 양의 정수이니까 유리수. 자, 이 번 볼게요. 소수의 정체를 한번 파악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순환소수인지 한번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게 있는지 봐야죠. 보이세요? 자, 맞아요. 여기 봤죠? 그래서 영 점 일사이팔오칠에서 이렇게 당연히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다음 뭐예요? 어, 규칙성이 없어요. 그럼 뭐예요? 무리수. 그 다음 영 점 육이오 당연히 유리수겠죠. 다음 영 점 육육육은 뭐예요? 영 점 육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분의 육 약분해서 삼분의 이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유리수입니다. 그래서 무한소수라도 반복되면 유리수, 규칙이 있으면 유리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루트 이랑 파이는 그냥 외워두셔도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영 점 칠이 나왔어요. 이거 분수로 바꿔볼까요? 예, 그럼 뭐예요? 백분의 칠십이. 그래서 뭐가 되나요? 음, 이십오분의 음, 십팔 이렇게 나오네요. 자, 영 점 칠이칠이, 어, 여기 뭐예요? 음, 규칙성이 있네요. 그러면은 영 점 칠이 해서 점을 찍고 구십구분의 칠십이 약분 돼요. 그래서 십일분의 팔 이렇게 되겠죠. 다음 네 번째 문제 볼게요. 루트 삼은 아까 그림 보셨죠? 여기서 다시 보면 루트 삼도 역시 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뭐예요? 유리수? 음, 아니죠.
무리수 맞고 실수에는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수에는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마이너스 오는 당연히 유리수면서 실수, 일 점 이오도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면서 실수. 자, 여기서 하나만 조금 볼게요. 자, 이거는 고등학교 가서 수렴한다 라는 말 배우게 되는데 얘는 영 점 구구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 된 거는 일에 수렴한다. 소수의 세계는 이렇게 단순히 계산이 아니라, 어, 수의 세계를 나누는 기준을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걸 알면 고등학교 수학에서 실수, 무리수, 그리고 지수함수까지 다 이해할 수가 있겠죠. 계산보다 중요한 건 수의 성격을 잘 구분할 수 있는 눈이에요. 수학은 그래서 외우는 게 아니라 읽는 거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 들어가는 아이들한테 무조건 이렇게 풀어봐, 문제집 풀어 이거보다 처음에 들어가는 도입 부분에서 이렇게 개념을 좀 설명해 주시고 고등학교와 연관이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조금은 더 의미 있게 수학을 음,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어, 응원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